살면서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어떤 한 사람이 내 인생에 조용히 들어와 모든 걸 바꿔놓는 순간, 그 사람을 우리는 귀인이라 부릅니다. 도와주려는 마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부탁한 적도 없는데 알게 모르게 큰 도움을 주고 내가 나아갈 방향을 틀어주는 사람. 이런 귀인은 아무 때나 오지 않습니다. 특정한 해, 특정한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만 귀인이 인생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2025년 바로 그 귀인의 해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귀인이 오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2025년 귀인이 인생에 강하게 들어오는 특별한 띠 탑3를 알려드릴게요. 올해를 그냥 보내지 않으실 분들, 지금부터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3위 소띠, 기회가 돈과 함께 옵니다. 귀인이 연결해 줄 것입니다. 먼저 3위는 소띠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가는 띠입니다. 남한테 기대기보다 스스로 해내려는 성향이 강한 분들이죠. 하지만 2025년 소띠는 나 혼자서는 절대 못 푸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 귀인이 등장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 이 해는 소띠에게 편재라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죠. 편재는 단순한 재물만 뜻하지 않습니다. 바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실질적인 도움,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정보일 수도 있고 심지어 연결 하나로 귀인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49년생, 61년생, 73년생 소띠는 오랫동안 재물과 인맥운이 묶여 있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올해는 그 묶인 흐름을 귀인이 끊어줄 수 있는 해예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단골이 없던 자영업자에게 강력한 소개를 해주는 손님이 나타날 수도 있고 오래 준비했던 계약이 귀인의 조언으로 타이밍을 제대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 소띠에게 오는 귀인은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입니다. 그냥 말로만 위로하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움직이고 연결하고 눈앞에 돈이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사람. 그게 소띠에게 오는 귀인의 모습입니다. 특히 2025년 9월 이 시기에는 지나친 고집을 버리고 귀인의 손을 붙잡을 용기만 있다면 오랫동안 풀리지 않던 문제가 뚝 하고 풀릴 수 있습니다. 소띠 여러분, 2025년은 혼자 버티는 해가 아닙니다. 도움은 죄가 아니며 귀인은 은혜를 갚으려 오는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인연이 되는 사람입니다. 이제 귀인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띠 2위로 넘어갑니다. 2위 원숭이띠. 오랫동안 막혔던 운, 귀인이 들어와 물꼬를 틉니다. 2025년 귀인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두 번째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평소에도 머리가 빠르고 상황 파악이 빠르며 누구보다 유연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2023년부터 이어져 온 흐름은 이 원숭이띠에게 생각은 많은데 길은 막혀있는 답답함을 안겨줬습니다. 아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현실은 따라주지 않는 시기, 그게 지난 몇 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2025년 그 막혀있던 흐름에 귀인이 들어옵니다. 이 귀인은요, 말 한마디, 정보 하나, 혹은 기회를 연결해주는 키맨일 수 있어요. 무언가를 직접 해결해준다기보단 이 길이야, 이 사람 한번 만나봐, 이 타이밍을 놓치지 마, 이런 식으로 원숭이띠가 스스로 다시 길을 찾을 수 있게 물꼬를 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2025년은 을사년, 지지인 사화는 원숭이띠와 사막관계를 이룹니다. 이는 곧 운이 흐르는 물길이 다시 열린다는 뜻이죠. 특히 80년생, 92년생 원숭이띠에게는 귀인이 직장, 이직, 창업, 계약과 같은 현실적인 문제에 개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목해야 할 시기는 2025년 음력 10월. 이 시기에는 우연한 자리, 평소엔 잘 안 가던 모임, 아니면 SNS 한 줄 메시지에서도 귀인이 신호처럼 등장할 수 있어요. 가벼운 만남처럼 보여도 그 안에 인생을 바꿀 키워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2025년은 움직이는 해입니다. 움직여야 귀인을 만납니다. 생각만 하고 멈춰 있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진짜 나를 살게 해줄 한 사람, 그 귀인이 지금 당신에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강력한 귀인운이 들어오는 1위 띠 바로 공개합니다. 1위 돼지띠, 이제 혼자 안 살아도 됩니다. 귀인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2025년 귀인운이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띠, 그 1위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겉으로 보기엔 여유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혼자서 많은 걸 참아내는 띠예요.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에선 수십 번 고민하고 수없이 무너졌다 다시 일어났던 분들 많죠. 특히 지난 2년에서 3년간 돼지띠는 외로운 시기, 고립된 흐름을 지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 듯한 느낌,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았던 일, 어디에도 의지할 데 없었던 순간들. 그런데 바로 그 경험들이 2025년 귀인을 받아들일 준비를 만든 거예요. 2025년은 을사년 지지인 사화는 돼지띠에게 원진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이건 겉으론 상극처럼 보이지만 사주적으로는 고립이 끝나고 인연이 새롭게 들어오는 통로로 작용하기도 해요. 즉, 지난 2년에서 3년이 힘들었던 돼지띠일수록 2025년엔 반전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그 반전을 만드는 존재가 바로 귀인입니다. 돼지띠에게 오는 귀인은 지극히 따뜻한 사람입니다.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무언가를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잘 살길 바라는 사람, 그 사람이 2025년에는 지인일 수도 있고 새로운 연애 상대일 수도 있고 혹은 오랜만에 연락 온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돼지띠에게 오는 귀인은 이미 당신 삶 속에 있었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2025년 8월, 12월 이 시기에는 마음이 약해지는 순간에 귀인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아플 때, 사소한 말 한마디에 눈물이 날 때, 그때 누군가가 당신 옆에 조용히 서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올해 당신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돼지띠 여러분, 이제 혼자서만 버티지 마세요. 누군가의 손을 잡아도 괜찮습니다. 의지해도 되고 기대도 괜찮습니다. 귀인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기 위해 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진짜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길을 보여주기 위해 오는 존재입니다. 2025년 그 사람을 놓치지 마세요. 귀인은 우연히 오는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준비되어 있을 때, 내가 비워졌을 때, 그리고 내 삶에 진짜 변화가 필요할 때 그 사람은 찾아옵니다. 그건 어쩌면 신이 보내주는 작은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2025년 바로 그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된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소띠, 원숭이띠, 돼지띠 여러분, 당신의 삶에 올해는 반드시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그 변화를 만드는 건 큰 노력이나 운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을 만나면 내가 나를 다시 믿게 되고 세상이 다시 따뜻해 보일 겁니다. 띠운세마당은 당신이 더 좋은 기운과 더 정확한 길을 만나게 해드리기 위해 매일 진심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귀인의 기운, 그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당신을 위한 운세, 매일 놓치지 않게 전해드릴게요.